바울이 이렇게 죽음을 직면하는 엄청난 고난을 당했는데 내가 이렇게 고난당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다른 사람 고난당한 것을 알아야 합니까? 첫째로, 고난이 인생의 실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모든 인생은 고난 속에 살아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생은 고난은 필연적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고난이 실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떠난 죄의 결과로 모든 인생에게 고난은 여러분 필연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 고난을 가르치지 않고 장밋빛 꽃길만 안겨준다면 고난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무너지고 좌절하고 절망을 합니다. 모든 인생은 고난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아무런 일이 없다고 해서 인생이 다 편안한 것이냐? 아닙니다. 내가 편안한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생명을 내놓고 고난 가운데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인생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뭐를 배워야 합니까? 1-1, 고난을 통해서 자기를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나를 의지하던 것을 여러분 내려놓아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첫 번째 배워야 할 것이 뭐예요? 자기 신뢰를 깨트리는 거예요. 나를 의지하는 것을 깨트리는 거예요. 사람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아요. 자신을 신뢰하면서 살아요. 그래서 자의적 숭배까지 합니다. 여러분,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데 이런 자신만만함과 이런 자기 신뢰를 고난을 통해서 깨뜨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내가 자신을 믿고 신뢰했던 내 자신을 깨뜨리고 내 자아를 깨뜨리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반드시 1-2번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왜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고난을 회복시키고 고난을 극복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목적이 뭐예요? 두 번째, 하나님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코로나가 창궐하고 계속 4단계가 이렇게 연장되면서 이런 고난의 바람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놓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세 가지가 있어요. 고난 당할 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고난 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하여 선물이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모든 고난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함과 진실함을 놓치지 않고 은혜를 붙들고 사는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런 우리가 자랑스럽대요. 기도해주고 기도하고 그럼으로써 기도가 선물이 되어지는 이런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난 기도하리라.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기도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 자랑거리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